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함께 축구로 소통하는 축구를 사랑하는 축구의 진심인 쭈쭈채널 다니엘입니다. 오늘도 제가 돌아오게 되었고요. 오늘 제가 전해드릴 이야기는 축구 뉴스 평상시처럼 그대로 할 건데 어떤 이야기가 들어오냐, 오늘은 제가 주중에 나왔던 뉴스 27가지를 정리해왔습니다. 그 이야기를 좀 할 거고요. 그 다음에 토트넘 대 노팅엄의 이야기를 좀 하게 될 텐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리그는 지금 분석을 해도 의미가 없다. 지금 여러분이 그걸 보고 참고를 해서 경기를 봐야 된다 이런 의미는 아니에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분석을 하진 않을 겁니다. 분석을 하지 않을 거고 그냥 간단한 이야기 정도를 해볼 거고 상황 정도에 대해서는 정리를 할 수 있지만 분석을 하진 않을 거다. 그래서 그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오늘 진행될 예정이고 토트넘 대 리버풀과의 경기 프리뷰도 이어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어가진 않을 것 같고 그냥 그 경기는 그냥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그 경기는 그냥 리버풀에게 우승이 걸릴 경기고요. 리버풀 입장에서는 우승이 걸린 경기지만 토트넘 입장에서는 동기부여가 있는 경기는 아니에요. 그래서 아마 리버풀이 더욱더 적극적으로 경기를 나설 거라고 생각이 들고 손흥민 선수는 리버풀전 결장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오피셜이 나왔는데 결장을 하게 되었기 때문에 대한민국 팬들 입장에서도 손흥민 선수가 있는 경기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흥미진진한 경기는 아닐 거라고 예상이 듭니다. 그렇게 생각이 들고 아마 더욱더 적극적으로 나설 수 있는 팀은 리버풀이기 때문에 아마 리버풀 쪽에서 더욱더 적극적으로 경기를 풀어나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더욱더 적극적인 팀은 리버풀이 될 수밖에 없다. 토트넘 입장에서는 동기부여가 없는 경기라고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유로파를 앞두고 중요한 경기는 아니기 때문에 토트넘 입장에서는 동기부여가 그렇게 생기는 경기는 아니잖아요. 여러분 모두가 아시다시피 이 경기가 토트넘 입장에서 동기부여가 있는 경기는 아닐 거예요. 그래서 오늘 프리뷰는 이렇게 간단하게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토트넘 대 노팅엄 이야기는 조금 이따 하도록 하고 축구 뉴스부터 하자면 김민재가 맨유 이적설, 이거 루머인데요. 김민재가 맨유 이적설이 나오고 있어요. 그 이야기는 시간은 1년 전으로 거슬러 가보자면 예전에 링크가 났었습니다. 하지만 김민재가 칼 거절을 했었고, 하지만 그때와 지금의 상황이 많이 다르기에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 팀 링크가 나오고 있는데 그중에 유벤투스 있고요. 사우디아라비아 리그 팀이 있고요. 첼시 있고 맨유 있는데 과연 이 중에서, 아니 근데 이적은 할 수 있습니다. 이적은 할 수 있는 상황이긴 한데 과연 이 중에서 나올까라는 생각이 들고 이적료로는 40M에서 50유로, 40만에서 50만 유로면 오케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몸값은 약 600억에서 700억 정도라고 합니다. 반다이크가 440만 유로거든요.
몸값이, 그러니까 이적료 말고 김민재는 이적료가 40만에서 50만 유로 사이인 거고 반다이크 몸값이 40만 유로니까 김민재의 몸값이 21만 유로인가 그래요. 그래서 약 2배 정도 차이가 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피셜이 나왔는데요. 제이미 바디가 레스터시티를 떠날 거라고 합니다. 13년간 몸담았던 그 팀, 바로 레스터시티, 승격, 강등, 그리고 우승을 같이 했던 레스터시티를 떠나기로 결정을 했다고 합니다. 바디는 나는 새로운 도전을 하고 싶다고 밝혔고, 2부가 아닌 1부를 원해서 레스터를 떠나는 것이다? 그건 아니라고 봅니다. 그건 아닙니다. 왜냐면 루머가 나고 있는 팀이 5부에서 2부로 승격한 렉섬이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레스터를 떠나서 새로운 도전을 이어가고 싶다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1부 리그를 원한다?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바디 나이가 38살이기 때문에 1부 리그에서 뭔가 바디를 받을 팀이 많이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얘기 나오는 토트넘이 받아줄 수도 있지 않을까 라는 이야기를 하시는, 축구를 잘 아시는 분은 것 같은데, 동네에서 그런 이야기를 하는 그냥 분들이 있다고 해요. 그런데 그거는 바디가 토트넘만 만나면 세러머니를 나는 우승 한 번, 너네는 우승 0번 이런 세러머니를 하는데 아마 토트넘은 안 오겠죠. 그러니까 1부 리그를 도전하는 게 바디의 목표가 아니에요. 바디는 새로운 도전을 하는 게 바디의 목표지 1부 리그 도전하는 게 바디의 목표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그리고 세 번째 뉴스로 포스텍이 유로파 우승 여부 상관없이 경질이 될 것 같다는 게 루머로 나오고 있습니다. 차기 감독 후보로 클롭 이야기가 나왔어요. 이러면서. 그런데 제가 여러분에게 질문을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클롭이라면, 제 생각이긴 한데 여러분이 클롭이라면 지금 토트넘에 오고 싶겠습니까? 아니죠. 토트넘에 오시겠습니까? 안 올 겁니다. 저라도 클롭인데 제가 클롭이라도 안 갈 거예요, 아마. 근데 축구는 모르기 때문에 그러고 진짜 오면 역대급일 것 같긴 합니다만, 아마 제 생각에는 만약 저라도 지금 토트넘에 클롭은 안 갈 것 같다. 리버풀에서 우승하고 돌문에서 우승하고 감독이 토트넘 안 오죠. 그리고 클롭이 와도 퍼거슨이 와도 토트넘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토트넘 이적 시장 소식이 여러 가지가 들리고 있는데 그냥 토트넘 입장에서는 좋고 유망한 선수를 많이 데려와야 됩니다. 네 번째 소식은 맨시티 GK 소식이 나왔는데 루머입니다. 디오고 코스타가 맨시티와 개인 합의를 한다고 하고 에데르송이 사우디를 간다고 합니다. 맨시티가 세대 교체를 원하는 게 제 눈에도 보이긴 합니다. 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맨시티가 세대 교체를 원하고 있어요. 그런데 디오고 코스타는 뭐 잘 모르겠습니다. 에데르송에서 코스타 세대 교체는 좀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빌라가 래시포드 완전 영입을 할 수도 있다라는 게 루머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래시포드는 맨유에서 반짝였다가 실패한 케이스, 그래서 빌라 가서 다시 부활한 케이스라고 보여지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괜찮은 금액이 된다면 좋은 영입이 될 것 같습니다. 맨유가 팔아도 빌라가 영입해도 양쪽 모두에게 좋은 이적이 되지 않을까. 헤나투 베이가가 토트넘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루머인데요. 토트넘은 항상 링크가 많이 나오는 팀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헤나투 베이가 뭐 지켜봐야 될 것 같긴 합니다만, 제가 이 선수는 예전에 많이 들었던 선수고 요즘엔 경기를 안 봐서 어떨지 모르겠는데, 여러분 이 선수 혹시 경기 보신 분 계시면 어떤지, 요즘 어떤지 좀 이제 그 커뮤니티 그냥 아무 때나 댓글 남겨주세요. 네, 아무 때나 댓글 남겨주시면 저 볼 수 있기 때문에 아무 때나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더브라이너가 빌라와 첼시 루머가 돌고 있는데, EPL 잔류 이야기도 솔솔 나오고는 있는데 맨시티를 떠나 다른 PL팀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그리고 첼시 복귀는 더욱더 쉽지 않아 보이고요. 그리고 덕배가 맨시티의 클럽 월드컵 출전을 원치 않은 것 같다고 합니다. 그리고 쿠냐가 맨유 이적설이 돌고 있고 뉴캐슬이 델랍 이적설이 돌고 있는데 공격수가 많습니다. 풍년입니다. 공격수 풍년이에요. 그리고 9번 로메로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이적설이 돌고 있는데 선수는 원해도 레비가 안 팔 것 같고, 그러나 케인 같은 이적이 나올 수 있지만 그때 어떤 이야기를 했냐. 우리는 케인을 받고 좋은 ST 자원을 다시 찾으려 한다. 좋은 자원이, 유명한 자원이 토트넘을 오겠습니까? 지금 요레케스, 여러분이 요레케스 오시멘이면 토트넘 올 것 같습니까? 안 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센터백 뭐 히위센이면 여러분 토트넘 올 것 같습니까? 안 와요. 지바른이면 올 것 같아요? 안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일단 현재 상황은 그렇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얘가 케인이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시장에 나온 ST가 셰슈코, 델랍, 오시멘, 요레케스, 쿠냐, 에키티케라고 합니다. 그리고 토트넘 감독 후보로 사비, 클롭, 데제르비, 토마스 프랭크, 니코 코바치 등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제 생각에 이중 토트넘 오고 싶어하는 사람은 올 사람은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토트넘 감독이 못하면 항상 이런 얘기 많이 나와요. 뭐 유명한 감독 온다, 뭐 유명한 감독, 뭐 데제르비 항상 링크 나오는 애, 데제르비, 토마스 프랭크 이 두 명이고, 뭐 요즘 클롭 링크 나오고 있고, 이런 사람들 계속 나오는데 항상 오는 사람은 링크 많이 안 나던 사람이 항상 옵니다. 토트넘 감독이 그런 식으로 와요. 뭐 포스테콜루 때도 뭐 그 이라올라인가요? 그 감독, 데제르비, 뭐 토마스 프랭크, 또 누구 있었는데 그 스포츠팀 감독이었나? 어쨌든 이렇게 링크 계속 나오다가 결국 그 중에 하나도 안 왔어요. 그냥 링크 결국 안 나오던 포스테콜루가 왔습니다. 그리고 손흥민이 리버풀전에 아까 말씀드렸지만 결장할 거라고 합니다. 잔디에 등장했고 좋은 느낌을 가졌다. 잔디를 밟았고 좋은 느낌을 가졌다고 하지만 곧 복귀할 것 같지만 시간이 필요하다. 복귀할 때까지 그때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포스테콜루가 심각한 부상 아니에요. 뭐 1, 2주면 복귀할 거예요 했는데 지금 한 달째예요. 그러니까 좀 지켜볼게요, 이거는. 그리고 FC 서울의 야잔이 구단 이달의 선수상에 선정이 됐다고 합니다. 후보에는 린가드와 정승원이 경쟁을 했다고 하고 코미디언이자 뭉찬의 곽범이 전북의 명예 홍보대사로 임명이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대전이 이경태를 영입했다고 하고요. 오피셜입니다. 이거는 강원의 호마리우가 2개월 만에 퇴단했다고 합니다. 이것도 역시 오피셜이고요. 한 경기만 소화한 것으로 밝혀졌다고 합니다. 박창현 대구 감독이 사퇴했죠. 약 2주 전에 이미 제가 한번 전한 것 같은데 한 번 더 그냥 언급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김천 오피셜이죠. 김천 6월 입대자가 김천 6월 입대자로 민경현, 김인균, 김현우, 박진성, 임덕근 선수라고 합니다. 그리고 민경현 인천, 김인균, 김현우, 박진성, 임덕근 이상 대전, 김민규 서울 이랜드라고 합니다. 첼시가 텔 영입에 관심이 있다고 합니다. 이것도 뭔 소리야, 진짜. 루머인데요. 뭐 토트넘 완전 이적한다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또 첼시가 또 텔을 관심이 있다고 합니다. 이건 또 대체 진짜 별 얘기 다 나오네요. 우니온 베를린이 정우영 완전 영입을 원한다고 해요. 이적료 5.5유로로 구단이 몸값을 낮추길 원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토트넘이 래시포드 루머가 나오는데 래시포드 빌라 완전 영입할 것 같다는데 진짜 별말이 다 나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리버풀이 오시멘 영입할 수도 있다라는 루머가 나오고 있고요. 피오렌티나가 밀러를 영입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맨시티 두에 이적설 역시 나오고 있고 두에는 많은 팀이 노릴 거긴 해요. 근데 더브라이너와 결별이 확정된 시티가 이를 노릴 수도 있긴 해요. 비르츠 이적설이 나오고 있는데 비르츠는 펩 스타일과 안 맞습니다. 제 생각은 그래요. 34경기 만에 입스위치, 레스터, 사우스햄튼 2부 강등이 확정이 됐고 질쿤데가 아스날 이적설이 돌고 있다고 합니다. 이것도 역시 루머고 조규성이 복귀 다음 시즌 초반까지도 미지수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27개의 이번 주 뉴스가 다 정리가 됐고 그냥 토트넘 대 노팅엄 이야기 빠르게 끝낼게요. 얘기할게요.
이 경기에서도 손흥민이 결장을 했고요. 일단 포스테콜루는 항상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지금 리그가 중요한 게 아니야. 우리는 유로파 하나만 보고 있어. 그거 집중할 거야. 이 얘기를 하는데, 자, 이야기할게요. 포스텍은 우리는 유로파, 무조건 유로파, 유로파 우승하면 끝, 장땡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건데, 주변적 시선에선 어떻게 보이냐. 팀의 분위기라는 거 자체가 있잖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해요. 분위기라는 게 있는데 리그에서 분위기 다 깨먹으면 보대전, 에휴, 리그에서 분위기 다 깼는데 어우, 침울하다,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리고 심지어 보대 원정이 인조잔디예요. 그렇기 때문에 분위기라는 게 더욱더 중요한 상황이 됐는데, 모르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리버풀 전에는 적극적으로 나올 수 있는 팀이 리버풀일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리버풀은 우승이 한 경기가 남았기 때문에, 네, 그렇게 일단 전해지고, 뭐 분석은 다음 시즌에 다시 리그는 할게요. 뭐 유로파는 계속해서 분석이 진행이 될 거고 보대전도 분석을 할 거고요. 하지만 리그는 다음 시즌까지 분석을 아마 안 할 것 같다. 왜냐면 시즌 끝날 때까지 리버풀 좀 빼면 빅매치가 없습니다. 뭐 빅매치라 한다면 16위 대 17위 토트넘 대 웨스트햄 경기, 그 경기이기 때문에 일단 분석은 할 필요가 없어요. 제가 말씀드리지만 분석은 할 필요가 없고 이렇게 짜잘짜잘하게 얘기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이 저의 영상 제작에 아주 큰 도움을 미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음 주에 다시 돌아오도록 할 테니까요. 경기 리버풀 좀 많은 분들이 보실 것 같진 않지만 보실 분들 재밌게 보시고요. 저의 축구 뉴스도 앞으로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축구로 소통하는, 축구를 사랑하는 축구의 진심인 쭈쭈채널 다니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쭈파.